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3평 복도형 아파트 올수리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방 3개와 욕실이 하나 있는 구옥 아파트로 샤시 교체부터 모든 마감재를 새롭게 교체하였습니다. 시공 금액은 총 3,600만원의 리모델링 공사였습니다. 욕실은 기존 욕조를 철거하고 방수 작업부터 새롭게 하여 떠붙임 시공으로 타일과 도기를 새롭게 교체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싱크대 가구를 새롭게 제작했는데요. 싱크대 상부장에는 간접 조명을 매립하여 싱크대 작업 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발코니 도장과 창고장을 새롭게 교체했습니다. 설계 작업부터 시공까지 직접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시안 작업을 통해서 실제 완성될 공간을 구상하고 고객과 소통하며 공사를 잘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설계부터 시공까지 섬세하고 꼼꼼한 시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